안녕하세요, 민슈찐빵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새해 특집으로 가져왔는데요. 우편비 포함 팔천 원이고 어, 어, 멈춰서 읽어주세요. 어, 저번 램박의 구성을 더 해서 가져온 거라 어, 저번 영상 구성이랑 똑같은 구성이 들어가 더 물품이 추가된 것 뿐입니다. 그러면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음, 슈피님 출처, 스타드림 재질, 이건 출처 모르는 거. 제가 오랜만에 램박을 찍는 거 출처를 다 기억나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출처 모르는 거. 눈꽃하늘님 출처, 이거 꽃피님 출처, 이건 계좌님 출처, 슬로건, 제 출처 슬로건 하나 들어가고, 채은님 출처, 슬로건, 스타드림 재질, 이거는 출처 모르는 거 한 장 들어갑니다. 어, 용기 닦고 한 장, 판스 한 장씩 들어가고요. 이거는 재거래가 불가능하시고, 이거는 출처 모르는 거, 꽃피님 출처 세 장, 한결님 출처 풀 한 장, 이건 제 출처 시리즈 세 장이 들어가요. 명함 시리즈가 들어갑니다. 이제 아, 아니구나. 또 도무송이 들어가는데요. 도무송 들어가고 도무송 랜봉이고, 여기 있는 거 거의 다 출처를 모르기 때문에 어, 따로 소개를 하지 않고, 이거는 이호님 출처, 집록과 도무송 다섯 장이 들어갑니다. 랜덤을 열 장과 이호, 이호님 출처 다섯 장 해서 열다섯 장이 들어갑니다. 출처 모르는 스티커팩 한 장씩 들어갑니다. 이제부터 포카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어, 개티님 출처, 어, 아니, 하와이님 출처, 어, 개티님 출처, 구호님 출처, 세이시님 출처, 비원님 출처, 삐뽀님 출처, 개티님 출처, 실몽님 출, 아이고, 이거 실몽님 출처, 시은님 출처, 이거 출처 모르고, 찐월드님 출처, 루아님, 루아님 출처, 방탄요님 출처, 실망님 공동 출처, 슈피님 출처, 슈피님 출처, 이거 출처 모르고, 이거는 달콤님 출처, 이거 제 출처, 이거는 꽃피님 출처, 꽃피님 출처, 이거는 그 뭐냐, 추런님 출처, 이거 홀로그램 들어갑니다. 그리고 혼마님 출처, 유라님 출처, 다니님 출처, 은하님 출처, 이호님 출처, 방구님 출처, 이거 슈피님 출처, 출처 몰라요. 출처 모르고, 이거는 계절님 출처, 계절님 출처, 밀크님 출처, 한별님 출처, 한결님 출처, 금강님 출처, 하와이님 출처, 눈꽃하늘님 출처, 방부님 출처, 방부님 출처 시리즈 한 장씩 들어가요. 멤버별 한 장씩 들어가고, 이것도 방부님 출처, 테디님, 꿀꿀님 공동 출처, 꿀꿀님 출처, 꿀꿀님 출, 테디님 출처, 출처 모르고, 이거 금강님 출처예요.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여기다가 미니 슬로건 한 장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오포 팔천 원입니다.